이번 영상은 우리 예쁜 어깨와 예쁜 팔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자, 먼저 날개뼈를 움직여 볼 건데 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 주실게요. 자, 마시면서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마시면서 어깨는 올라가지 않게 하시면서 팔을 앞으로 보냈다가 내쉬면서 날개뼈를 서로 조이듯이 뒤로 보내볼게요. 자, 마시면서 앞으로 했다가 내쉬면서 모으고 다시 마시면서 앞으로 했다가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이번에는 팔을 위아래, 날개뼈를 위아래로 움직여 볼 건데 마시면서 귀랑 어깨랑 더 가까워지게 으쓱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귀랑 서로 멀어지게, 다시 마시면서 어깨 으쓱, 내쉬면서 끌어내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좋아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요런 동작을 하실 건데 우리 겨드랑이 독소를 빼내듯이 주의사항은 어깨가 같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팔꿈치를 최대한 들었다 내렸다. 자, 요거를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호흡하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팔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여기서 팔꿈치를 접으면서 등 뒤쪽에 힘이 들어가게 팔꿈치를 약간 몸통 뒤쪽으로 가져가시면서 조여줄 거예요. 자, 팔을 위아래로 위로 들었다가 하나, 좀 빠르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10개까지. 자, 이번에는 팔을 앞으로 나란히 뻗을 건데 가슴 위치보다는 조금 아래로 내려서 거기서 팔을 뒤쪽으로, 몸통 뒤쪽으로 접으면서 등 가운데에 약간 힘이 들어갈 수 있게 조여볼게요. 마시고 하나, 둘, 호흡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들어서 접었다가 앞으로 접었다가 바깥으로 펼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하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 계속 들고 10개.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손을 양옆으로 뻗어서 창문을 닦는 것처럼, 밖에 창문을 닦는 것처럼 앞에서 돌려주시고 뒤에서 돌려주시고 앞으로 돌렸다가 뒤로 돌렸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팔 양옆으로 쭉 뻗어주시고 거기서 먼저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팔을 위로 들었다가 끌어내리기. 자, 우리 날개짓 하듯이 손등을 위로 했다가 끌어내릴 때는 겨드랑이를 약간 조여내듯이 등 가운데 힘이 딱 들어갈 수 있게 팔은 약간 몸 뒤쪽으로 가져가 주실게요. 자, 이것도 마시고 후. 요거는 조금 천천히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번 더 할게요. 하나, 후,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리면서 둘, 셋, 넷, 다섯, 겨드랑이 조여내듯이 여섯, 후, 일곱, 키는 계속 커져요. 여덟, 후, 아홉, 등 가운데 조여내듯이 마지막 후. 잘하셨어요. 상체를 살짝 숙여서 이 고관절을 살짝 접듯이 살짝 앉아서 자, 이때 등이 말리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제가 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상체를 살짝 숙여서 앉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팔꿈치를 90도 옆구리 쪽에 딱 붙이고 후 내쉬면서 하나, 10번만 해볼게요. 둘, 마시고 후, 천천히 약간 근육 뒤쪽, 팔 뒤쪽에 힘을 느끼시면서 다시 후, 5번, 하나, 후, 딱 붙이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후. 좋아요. 자, 이번에는 팔을 뒤로 이렇게 차렷한 상태에서 뒤로 뻗어줄게요. 자, 팔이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더 이렇게 붙이려고 하시면서 팔을 들어줄 거예요. 뒤쪽으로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에 가깝게 손을 뒤집어요. 뒤집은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을 서로 만나게 이렇게 조여줄 거예요. 자, 조금 빠르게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지금 약간 팔이 얼얼한 느낌이 있으실 건데 아직 동작이 조금 더 남았거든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이렇게 옆으로 90도 딱 옆구리에 밀착시켰다가 후 하나 들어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더. 하나, 팔을 쭉 양옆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대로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걸레를 짜듯이 한쪽 손 비틀고 비틀고 약간 한쪽씩 비틀면서 걸레를 짜듯이 비틀어 볼게요. 하나, 둘, 호흡하면서 셋, 넷, 다섯, 팔은 양쪽으로 길어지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팔을 요렇게 날개 모양, V자 모양을 만들어서 팔꿈치를 몸통 뒤쪽으로 가져가면서 조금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 가운데 조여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팔꿈치 이렇게 접으면서 마무리. 반대쪽도 뒤로도 한번 이렇게 당겨볼게요. 반대쪽도 어깨도 한번 돌려주시고 반대쪽도 조금 아프셨죠? 수고하셨습니다.